당신의 데스티니 감사합니다.
그대를 만난 건 내게 행운이야. 아직 노을 나는 저녁 어두워져야 빛나는 별처럼 나 밤을 기다려. 감사합니다.
저 곡선의 외로운 강도 그가 정말 내 운명이 맞다면 아무리 밀어내고 돌아선대도
한양선 서방 찾기 찾기 한양선 서방 찾기 한양선 서방 찾기 한양선 서방 찾기.
찾기 찾기
그야 바로 당신의 아우 이젠. 네, 감사합니다. 공연 재밌게 잘 보셨나요? 네, 저희도 여러분 재밌게 잘 봤습니다. <laughs> 지금부터 사진기 꺼내셔서 사진 촬영, 동영상 촬영 마음껏 하셔도 됩니다. 저희한테는 초상권 따위는 없으니까요. <laughs> 그러면은 커튼콜 포토타임 5초 정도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준비되셨나요? 네, 사진 꺼내시고요. 자, 모여주시고 시, 둘, 셋, 넷, 5, 4, 3, 2, 1. 왼쪽 5, 4, 3, 2, 1. 오른쪽 5, 4, 3, 2, 1. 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찍으신 사진들은요, 각종 예매처나 블로그에 광고 후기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특히나 SNS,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같은데 저희 샵 김종국 찾기, 샵 배우들 이름 해가지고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3명 상당의 좋아요 꾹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진담이에요. 예. 아쉽지만 저희 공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관객 여러분, 오늘 남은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관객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 이젠.